자, 이번에 메카닉이 여러분 드디어 이제 하이퍼버닝 딱 칼리 나오기 바로 직전에 이백오십을 달성하게 됩니다. 개꿀! 매일매일 이제 진짜 레벨업이 하이퍼버닝 있으면은 이백오십 작하기 정말 쉬운 것 같아요. 예. 자, 링크는 일단 당연히 풀링크로 들어갔고, 본섭의 지원을 받다 보니까 싹 다 이제 풀링크 이렇게 지원을 받았고, 그 다음에 심볼은 이번에 심볼이 중간에 사냥이 막히더라고요. 오렙 심볼을 줘도. 제가 이제 원래 이십 레벨 심볼을 만들어 놓지 않았었다 보니까 심볼 마무리는 한 요렇게럼 이렇게 됐었는데, 템을 제가 이제 이백억 세팅을 했어요. 엠블렘이 있다고인데도 불구하고 homing one kill을 싹 다 이제 거의 내면서 편하게 한번 진행했습니다. 자, 그리고 유니온은 여기서 이제 일반 몹 데미지 증가 삼십구 퍼센트 받고 있었고, 획득 경험치 십 퍼센트 증가, 그리고 뭐 크뎀 여기서도 이제 어? 왜 안 채웠냐 이거? 어 뭐야? 아니 이거 안 채웠었네? 아무튼 이렇게 하면은 유니온도 이제 구천오십이에 또 효과를 또 받고 있습니다. 자, 템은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뭔가 저는 인식으로 따지면 어, 메카닉 키우기 너무 힘들다, 이거 무조건 하이퍼버닝으로 다 해야 돼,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서 하이퍼버닝으로 하긴 했는데, 일단 하이퍼버닝으로 한 건 잘했고, 사냥이 그리고 그것보다 나쁘지 않았어요. one kill을 띄운다는 가정에. 근데 one kill이 굳이 아니어도 homing 미사일 뭐 삼 킬 정도여도 원젠 컷이 난다고 하더라고요. 자, 그리고 이제 어빌리티 같은 경우는 패시브 레벨 일 증가랑 그래서 이제 homing 미사일 개수 다 늘려주게끔, 컴뱃도 펫이 또 스킬 쓰게끔 했습니다. 자, 그리고 네, 당연히 하이퍼버닝 여건이 이제 다 했고요. 삼월 일일까지인데 이번에도 칼리도 나오기 전에 마침 딱 마무리해서 잘 먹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일단 이번에 육성하면서 제일 좋았던 거는 뭐냐면 이 이엑스피 포인트 요거 진짜 엄청 좋았고, 몬스터파크 같은 경우는 제가 하루에 일곱 번씩 했습니다. 메이플 포인트를 소모를 하면서 일곱 번씩 했기 때문에 남들보다 좀 날먹 성장이 더 됐었고, 그리고 이제 아케인리버 이 일 케이 경험치가 진짜 굉장히 많이 늘어나갖고 이게 진짜 야무졌습니다. 물론 이제 뭐 귀찮을 때는 막 매포로 이제 밀 때도 있었는데 레벨이 오르니까 한 번 정도 하는 거는 뭐 매포로 굳이 안 밀어도 되더라고요.
이거, 이것만 이렇게 하면은 이백오십 찍으니까 일단 이백오십부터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메카닉 이백오십 찍고는 제가 메카닉 키우면서 어느 사냥터에서 했냐, 유튜브 어느 분이 참고했느냐 이런 걸 좀 이제 보여드리면서 지금부터 또 메카닉 하이퍼버닝 또 하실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하나를 좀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다음 하이퍼버닝 때 이 메카닉을 키우시는 분들께 좀 도움이 되게끔. 어 뭐야, 이거 하다가 레벨업 하겠는데? 아, 그냥 여기서 그냥 깔끔하게 레벨업 할게요, 여러분. 자, 그러면 프리토로 레벨업 가보자. 자, 간다. 이백오십 달성! 가보자! 와, 어 뭐야, 전설은 아니고 레전드? 뭐지? 업적 얻었다. 아, 전사, 마법사, 궁수, 도적, 해적으로 이백오십 레벨 달성 업적. 와, 이씨. 잠깐만, 전사 제로, 궁수 메르, 마법사는 뭐 내가 지금 불독 있고, 도적은 호영 있고, 그리고 메카닉으로 마지막에 딱 이제 어? 마스피스. 좋았습니다. 예, 좋았습니다. 제가 은월을 안 하고 메카를 먼저 했네요. 예. 이번에 하이퍼버닝 나오고 조금 늦게 시작했었던 것 같거든요. 이번에 거의 뭐 한 달도 안 해가지고 일캐랑 사냥도 열심히 하면서 레벨업을 좀 빠르게 잘해놨습니다. 와원이랑 은월이랑 데벤저 남았죠. 근데 여기서 spec up 되는 거는 은월이 일단은 은월은 내가 그냥 깡으로 올릴 거고, 데벤저? 그나마? 보공 일 퍼센트 올라가니까. 자, 이렇게 해서 드디어 아, 긴 여정이 또 마무리가 됩니다. 좋았습니다. 여전히 이백 초에 블록이 바뀌었다. 와, 뭐냐? 아니 블록 진짜 와, 뭐 지렁이야? <laughs> 아이, 개그치 생겼다. <laughs> 이러면 와, 보공 법지 방무 크와, 야, 법지 이십사 퍼센트까지 올라간다. 야, 코어 강화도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자면, 근데 얘는 간단하게 설명해도 뽑는 게 개빡셀 거예요. 써야 되는 코어는 한정되어 있는데 나오는 코어가 너무 많아가지고 요즘 나오는 신캐 이런 애들이랑 비교하면은 진짜 비교하기 미안해질 정도예요. 잡코어가 진짜 많아서. 아무튼 강화해야 되는 애들은 Distortion Field, 그 다음에 이제 Massive Fire, Splash F, Iron B, 그리고 Robo Factory 알엠 원, Magnetic Field, Robo Launcher 알엠 세븐, Homing Missile 강화, 이렇게 이제 해가지고 일, 이, 삼, 사 이렇게 이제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중 사 코인데 코강이 진짜 빡세요. 이게 왜냐면 지금 코어들을 보여드릴게요. 드릴 러쉬, 워머신 타이탄 이런 쓰레기 코어들이 같이 나와가지고 Support Waiver, 에이치이엑스이 최종 데미지 이 퍼센트 증가. 자, 근데 Support Waiver의 최종 데미지가 증가한다. 저게 뭐냐면 Support Waiver라는 스킬이 지속시간이 있거든요. 팔십 초 동안 지속인데 이게 터지는 데미지 최종 데미지가 늘어나는 거예요. 그럼 개쓰레기잖아요. 근데 저런 코어를 껴놔가지고 진짜 굳이 굳이 저걸 강화하게 만든 진짜 그냥 개빡친 직업이었습니다. 아, 어, 잠깐만. 어, 너무 너무 화가 나서. 예.
화나서 일단 아무튼 코어 강화가 굉장히 어려운 직업이니까 조심하세요 여러분. 저처럼 코어 더 많이 쓰지 마시고. 자, 그럼 지나온 사냥터들을 보면서 이제 시청자분들이 알려주신 것들도 있고 제가 이제 유튜브에서 참고했었던 분 영상도 같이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사냥은 열단 이백에서 이백십 정도까지 여기서 이제 진행을 했었고요. 자, 어떻게 사냥했었었냐, 여기다가 이제 여기다가 알엠 원 깔고 여기다가 전기줄 하나 깔고 전기줄 하나 깔고 전기줄 하나 깔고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서 로보 런처 알엠 세븐이었나? 자, 이렇게 해두면은 이제 일 층 같은 경우에는 이 전기줄이랑 로봇들이 정리를 싹 다 해주거든요. 그리고 homing 미사일이 위쪽을 이렇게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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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를 뛰면서 싹 다 이제 정리를 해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스틸하면 되나요? 무슨 소리 하세요 지금. 약간 이렇게 one kill이 나면은 이런 마리수를 이렇게 마구마구 이제 먹을 수 있다. 대충 했는데도 one kill 나니까 뭐 분당 지금 뭐 이백팔십 마리 잡아버렸죠? 그리고 이 다음에 이제 어디로 갔느냐, 추추에서는 어디 사냥이냐, 여기 사냥했는데요. 여기가 대박입니다. 여기다가 이제 전기줄 전기줄 전기줄을 깔고요. 어디였지? 여, 여기에다 깔았었나? 여기에다가 깔았던 것 같은데. 네. 오른쪽 끝에다가는 이 맵 여기는 이제 로보 팩토리 알엠 원 여기다가 이제 싹 깔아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뾰루뾰루뾰루 씁니다. 뾰루뾰루뾰루 쓰고, 자, 일단 보면은 이 전기줄이 싹 다 잡아주고 여기 위에 있는 폭탄들이 자폭하면서 잡아주고 homing 미사일 쓰면서 혹시나 흘리는 마리들을, 마리수들 다 먹어주는, 완전 제자리 이렇게 날먹 사냥했었는데요. 이거는 진짜 유튜브 올렸을 때 사람들이 어? 뭐야 메카닉 사냥 은근 좋은데 이런, 이런 반응이 좀 있었습니다. 네. 제자리 사냥이 가능하다. 음, 엄청 편하죠? 자, 그리고 이제 다음입니다. 다음은 이제 사냥했던 거는 레엘른. 자, 여기도 똑같습니다. 그냥 메카닉 사냥은 요거로 끝납니다. 자, 소환수 설치기 하나, 그 다음에 설치기 범위에서 살짝 좀 안 닿게끔 이렇게 로보 런처 깔아주고, 자 그럼 끝에다가 이제 로보 팩토리 깔아주고, 그러면 전기줄 가운데 있고 양옆에서 이렇게 한 다음에 위에는 어떻게 하냐, homing으로 정리, homing 정리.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에르다 fountain 이렇게 하고 있으면 일 층 어떻게 되고 있죠? 싹 다 정리가 되고 있습니다. 몬스터가. 자 어떻게 되나 볼게요. 빵빵빵빵빵빵빵 다 죽이죠 얘네가. 개꿀. 자 그리고 이제 조금 흘리는 마리수들을 이제 어떻게 했느냐, 이제 오 차 스킬 중에 multiple option이나 메카 캐리어 레벨을 이제 이십 이상으로 올려줬는데요. 얘네가 레벨을 올리면 올릴수록 지속시간이 늘어나요. 메카 캐리어는 칠십 초 동안 소환이고 multiple option은 백이십구 초 동안 소환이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이론상 스킬 쿨 타임이 이백 초다 보니까 한 번은 메카 캐리어를 돌리고 한 번은 multiple option을 돌려가지고 부족한 사냥을 조금 메꿔준 느낌. 그래서 이거는 어느 정도 좀 템을 맞췄기에 솔직히 가능한 거기도 한데 one kill 되면은 이렇게 좀 사냥이 나쁘지 않았다. 자, 그리고 다음 사냥터입니다. 이제 다음 사냥터인데 여기도 되게 좋았어요. 이제 아르카나죠. 아르카나. 맹독과 이제 폭발의 소비, 이거는 시청자분한테 추천을 받아가지고 사냥을 했었던 기억이 또 나고요. 기억을 되살려라. 바닥에다가 알엠 원 놓고 여기에다가 로보 팩토리 놓고 왼쪽 위에다가 전기줄을 깔아놓습니다. 여기다가 여기다가 전기줄을 깔아놓고 여기서는 또또또또또또또또 여기만 쓸어주면서 그 다음에 이제 여기 흘리는 애들은 distortion field로 정리. 자 이러면 왼쪽 위는 전기줄로 싹 다 이제 먹으면서 저는 homing 미사일이랑 multiple option이랑 메카 캐리어로 여기까지 정리하러 나오는 거죠. 마중 나오는 거죠. 그럼 어떻게 되냐, 여기는 로보 런처가 위에 정리, 그리고 여기는 이제 로보 팩토리가 정리. 여기까지 온 데 있어서 젠컷은 충분하다. 근데 메카닉 참고로 좀 이제 정신이 나갈 수 있어요, 여러분들 사냥할 때. 그래서 효과음을 끄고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게 삐리삐리삐 삐리삐리삐 삐리삐리삐가 계속 나오고, 자 이렇게 해서 하면은 거의 뭐 분당 한 이백 뭐 육십 마리 정도, 이백칠십 마리 정도 먹네. 이백칠십 마리. 여기도 되게 잘 먹죠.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그냥 먹는 게 만 오천 마리에서 만 칠천 마리는 무조건 먹어요.
자, 그 다음입니다, 여러분. 이제 아르카나 봤으니까 이제 모라스. 음. 모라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유튜브에서 이제 빌드를 찾아봐서 했었는데 여기는 폐쇄구역에서 진행을 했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자, 이제 오른쪽에다가 이제 여기 약간 좀 버뮤다 삼각지대를 만들어야 됩니다. 전기줄, 전기줄, 전기줄 깔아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에르다 fountain, 그러고 여기서 이제 오픈 게이트를 하나를 깔아주고요. 아, 맞다. 여기서 이제 그 오픈 게이트는 이 포탈이랑 겹치면 안 돼요. 로보 팩토리 여기 앞에다 같이 놨었었나? 네, 여기다가 이제 여기서 뾰루뾰루뾰루만 하면 됩니다. 조금 멀리 있는 건 이제 아이언 B로 좀 날려가지고, 에? 철갑탄 좀 날려주고, 자, 이러고 이제 텔레포트 하는 곳에 이제 가서 다시 한번 이렇게 리필해주면서 여기다가도 다시 fountain 깔고, 전기줄 다시 한번 깔고, 전기줄 깔고, 전기줄 깔고, 약간 요런 느낌. 여기서 지금 뭐 대충 했는데 벌써 이백사십 마리죠. 저, 저 지금 이거 사냥 뭐 안 하고 있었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이제 다음 사냥터, 다음 사냥터 이제 에스페라. 아, 하이퍼버닝 때문에 에스페라 스킵했었나? 에스페라 안 했었던 것 같아. 바로 저 셀라스 갔었던 것 같거든요. 셀라스 쪽은 이제 그 메카닉 사냥을 좀 엄-, 잘하시는 분이 도움을 주셔가지고 여기서 했습니다. 비치 마지막으로 닿는 곳 팔. 자, 여기가 이제 보면은 사람들이 잘 안 오는 곳이에요. 잘 안 오는 곳인데 버닝이 방금 보셨다시피 굉장히 높죠. 다음 하이퍼 버닝에 만약에 꿀 파실 분들은 메카닉 만약에 one kill 내려면 여기서 또 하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네, 어떻게 했었지? 아, 여기다. 맞다, 맞다, 맞다. 자, 기억이. 자, 여기서 전기줄을 깔고, 전기줄을 깔고, 여기서 이제 에르다 fountain을 여기다가 놓고, 그 다음에 공중에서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다가 이제 로보 팩토리를 놓고, 그냥 오른쪽 위로 올라와서 여기서는 이제 로보 런처를 놓고요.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서 이제 homing 미사일로 패면은 캬, 끝. 보면은 왼쪽 위는 로보 팩토리가 잡아주고 왼쪽은 에르다 fountain이 터지면서 잡아주고 아래쪽은 전기줄이 싹 다 이제 잡아주고요. 여기는 근데 마릿수가 그렇게 엄청 높진 않아요. 엄청 많이 먹진 않는데 버닝 덕분에 남들보다 더 빠른 육성을 할 수 있어서 여기서 이제 이백사십칠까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일 케이 경험치랑 몬스터파크로 이제 꿀 빨아가지고 이백오십을 달성했었던 것 같습니다. 동선 낭비를 안 하려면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여기다가 전기줄을 깔고 전기줄을 이 포탈에서 깔고 위로 올라가서 여기다 로보 런처를 깔고 다시 내려와서 여기다가 로 전기줄을 깔고 fountain을 깔고 텔포를 깔고 위로 해서 로보 팩토리를 깔고 다시 텔포로 해서 이제 위점을 넘어오면 되는 느낌. 아 맞다. 그리고 문브릿지 마지막 여기였어? 삼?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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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여기는 그 유튜버님 보고 봤었는데 이분이 진짜 완전 기계십니다. 트롬보님. 아 이분이 진짜 고트십니다. 예, 이분 구천 보실 분들은 이분 유튜브에 또 있습니다. 좋아요 누르고 댓글도 달아야겠다. 자 이제 이 층에다가 저 에르다 fountain을 깔고 여기다가 이제 텔포기를 깔고 자 올라가서 전기줄 세 개를 깔고, 와 이 무빙 보이세요? 절도 있는 거? 여기다가 로보 팩토리, 그리고 여, 이 끝자락에다가 로보 런처 설치해주는 게 디테일입니다. 자 미약하나마 제가 한번 조금이나마 예, 따라해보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이제 이 텔포기를 깔고 올라가서 여기다가 이제 전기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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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서 로보 팩토리, 그 다음에 여기다가 로보 런처, 그 다음에 왼쪽에다가는 이렇게 fountain을 놔주고 하면 됩니다. 아 그리고 여기서 여기 위에 올라가 놓고 나서는 텔포기까지. 저도 방금 좀 미약하나마 따라했죠. 그리고 여기는 이제 homing 미사일로만 때리면 되는 게 아니라 아이언 B도 쓰셔야 됩니다. 이 아이언 B가 아래에 있는 애나 위에 있는 애를 추적해서 잡아주거든요. 이거를 한번 깔아놓고 다시 이제 한 일 분 이상에마다 이제 리필해가지고 또 하면 됩니다.
거진 십몇 초마다 설치기 설치하러 움직이는 제자리 사냥이 맞나요?
십몇 초 아니에요. 굉장히 길어요. 에르다 fountain만 계속 설치해주는 이게, 이게 일 분이고 몇 초인지 한번 볼까요? 이 법제도 적용될 거라 칠십 초 동안인데 법제 적용 받는 것 같아. 지금 보면 지금 이제 일 분 돌거든?
다시 설치할 때는 살짝 깔고 약간 잡기술 방금도 깔고 내려오면서 하향 점프. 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백오십까지 달달하게 또 이제 할 수 있다. 자, 그러면 이제 여전히 이백 초 마지막 수업을 받으러 가봅시다. 마지막 수업 유기 습니다.
영원아 기다려라. 이제 한 놈 더 간다.
<laughs> 이제 아이템 나중에 다 잘라가지고 팔아야 되는데, 혹시나 이번 하이퍼버닝 때 이 메카닉 풀세트를 구매해서 사냥을 날먹하고 싶으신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걸 풀세팅을 이백억에 샀지만 음, 구독자분들 한정으로 해서 많이 싸게 드리겠습니다. 오십억 마이너스에서 드릴 의향도 있으니까 통으로 사고 싶으신 분들은 연락을 주시고요. 야, 백오십억에 이거 이백오십 하는 거면은 진짜 고적이네 진짜. 거의 무기 공짜로 주는 거임. 음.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하이퍼버닝 메카닉 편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하이퍼버닝 육성도 기대해주시고 앞으로도 또 재밌는 영상 올리면서 찾아뵙도록 할 거고요. 명튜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유바 안녕 메카닉 잘있어. 그리울 거야. 꼭 돌아올게. 응, 안 돌아와? 자, 이러면 이제 어떻게 되냐. 불독 spec up 지렸다.
놈이 미사일 소리 그리울 거야. 이제 누가 채워주냐?
윤성준 치킨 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누가 재워줘.